자, dtn 소리 하겠습니다. 읽어보면 dtn은 한글에서 D는 디귿, 드, T는 티귿, 트, N은 니은, 느로 표기하지만 영어에서 dtn은 발음할 때 혀 위치가 한글의 dtn, 아, 디귿, 티귿, 니은과는 차이가 있다. 무슨 말이냐? 어, 이게 앞니입니다. 음. 이게 앞니고 이게 잇몸이에요. 그러면 앞니와 앞니와 잇몸이 닿는 경계선에 혀를 딱 대고 있는 거 L 발음이거든요. 이게 L 발음이에요. L. 그런데 어, 입천장을 이렇게 보면 약간 나와 있어요. 여기를 여러분들이 리을 해보세요. 리을 하면 보통 혀가 여기 닿아요. 리을 혀 위치에. 그런데 영어의 D와 T와 N이 T, D 할 때도 이 리을에다가 혀를 대주셔야 돼요. 리을 혀 위치에. 그래서 리, T, T, N 하고 올라가 줘야 됩니다. 그것을 연습하기 위해서 리, 디, 리, 티, 리, N, 리라는 걸 만들어낸 건데 리를 하면서 혀를 리을에 대면 T, D도 여기 자리에 똑같이 하는 거야. D. 또 잊을까? 리를 하면 리을의 혀 위치에 오고 또 그것에 연결해서 T를 하고 또 리를 해서 혀를 때리고 또 N 발음도 여기다 때리고 마지막으로 리을을 하면서 또 리를 하면서 dtn의 혀 위치가 한글의 리을 혀 위치예요. 그러, 그러다 보니 D, T, N 하는 게 아니라 D, T, N 혀 짧은 소리가 나요. 혀 짧은 소리. 그게 dtn 때문입니다. dtn. 그래서 D, D, T, N 하시지 말고 리, 디리트리엔리, 리, 디리트리엔리를 하면 D, T, N이 혀 위치가 혀에서 기억이 되죠. 윗몸 위에 있는 잇몸 위에 있는 부분, 입천정에 약간 나와 있는 부분 거기다가 대고 어, dtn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혀가 혀 짧은 소리가 나, 나는 게 혀 짧은 소리가 나는 것이 바로 dtn이 리을의 혀 위치랑 같기 때문, 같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리드리트레니 하면서 혀를 자꾸 dtn을 보면 혀가 한글의 우리말의 리을 혀 위치에 가게끔 자꾸 연습을 해 주셔야 됩니다. 그러면 혀 짧은 소리가 나요. 다시 한번요. D, T, N 하시지 마시고 리, D, 리, T, 리, N, 리 하면서 자꾸 리을의 혀 위치, 우리말로 리을 해보시면 혀가 그 닿는 부분이 있어요. 약 어, 입천장에서 약간 나온 부분 여기다 대시고 dtn을 하십시오. 잘 기억하십시오. 이게 나중에 그래서 이 리을의 혀 위치에 있다 보니 나중에 dtn이 dtn 발음도 리을화돼요. 리을화 되는 거 이걸 flap이라고 해요. 여러분들이 뭐 이 말은 어렵겠지만 작은이라는 애기를 little, little이라고 하지만 그걸 little, 물 같은 걸 water라고도 하지만 water라고 하는 dtn이 리을 현상이 일어나는 거 그걸 flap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리디리티렌리, dtn은 한글의 리을 혀위치다. 그래서 자꾸 혀를 리디리티렌리 하면서 dtn을 리을의 혀위치에 갖다 대고 발음을 하도록 해 주십시오. 이 번. 그래서 리을을 발음할 때의 혀의 위치와 같다. 이게 flap이라서 dtn이 나중에 리을 발음이 나는 겁니다. 이 번 보죠. 한글 소리에 F L V Z, F V L R Z T H와는 다르게 dtn 한글 소리 티귿, 어, 디귿, 티귿, 니은 소리와 유사하기 때문에 dtn을 그걸로 편하게 하지만 리디리티레니로 연습하면 dtn의 혀 위치를 이해하고 발음을 좀 더 효과적이고 편하게 할 수 있고 리을화도 가능합니다. dtn을 영어로 소리낼 때 혀 위치 때문에 little을 틀 하지 않고 이 티귿이 리디리티엔이 리을 현상이 일어나니까 little, 사다리를 ladder라고 하는데 ladder라고 하셔도 돼요. 그런데 디귿 발음을 dtn이 리을 현상이 일어나서 ladder라고 발음하는 현상이 발생합니다. 이걸 flap이라고 한다고 했습니다. flap이 뭐냐? dtn이 우리말의 리을 혀위치랑 같기 때문에 어, 스펠링 상으로는 dtn이 있지만 그걸 리을화 발음하는 거 그걸 flap이라고 합니다. 또 nd, nt로 끝나는 단어는 dtn이 혀가 같기 때문에 n과 d에서 n 발음을 리을이 되어 있기 때문에 얘는 혀를 움직일 필요 없이 음, 드 하고 바로 한 소리 일 타 이 피 소리를 낼 수 있어요. 엔티도 N과 T가 같은 혀 위치이기 때문에 N 했으면 이미 T가 혀에 닿아 있거든요. 그래서 혀 자리를 잡고 있기 때문에 T 발음이 이미 된 거예요. N, T, T, T. 혀가 떨어지지 않고 N트가 된 거예요. 그래서 단어들이 혀의 위치가 같기 때문에 혀 위치 하나로 발음하는 현상이 발생합니다. 혀 위치 하나로 and, ant가 같은 소리예요. 왜? 리드리트레니 현상 때문에. 그 다음에 디알, 티알은 혀의 위치가 D, 이 리을 혀 위치에서 시작하기 때문에 디알이 드라, R 발음은 우리말에 없습니다. 드라라고 발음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그걸 주, 디귿 발음이 지읒 발음이 나요. 이것은 약간 젖은할 때의 그런 발음으로 저. 티알도 트, R, R 발음이 T 발음을 T에다가 묶으면 치, 치 발음이 날 수 있어요. 자, 다시 한번요. 이 번 리드리텐으로 연습하면 dtn이 혀위치를 이해하고 발음을 좀 더 편하게 할 수 있다. 이걸 flap이라고 한다. 삼 번 dtn을 little, little, letter를 letter로 발음하는 현상이 있다가 여기 예를 적어놨죠. little, tall 하는데 이 으 발음은 없죠. 그런데 이, 어, 이 L은 리을은 L입니다. 혀 위치가 어, 윗몸 윗몸 아, 이빨과 앞니빨과 입천장이 닿는 이 선에 닿는 게 L이에요. 그래서 레, 어, 리을을 하고 를 하는 겁니다. little. 그 다음에 사다리 ladder를 ladder라고도 할 수 있고 ladder라고도 하신, 하는 겁니다. 그러, 어, 등위 접속사 그리고를 and, d 하고 and, d 하기보다는 and, d 이미 n 할 때 혀가 입천 어, 리을 혀 위치에 닿았어요. n 그러면 여기 그대로 혀는 돼 있고 d 발음만 하시면 돼요. 나중에는 and에서 d를 drop을 거의 소리를 내지 않을 때도 많습니다. 너와 나, you and I 보단 you and I 해버리거든요. 개미 ant, ant, 그죠? 어, 트렌드가 있다, trendy, trend 하면서 이미 혀는 리을에 가 있어요. 그러니 또 혀를 만들 어, 리을 혀 위치에 댈 필요 없이 일 타 이 피로 trendy, tranny. 그 다음에 twenty, twenty. 이 n 다음에 t 소리가 drop이 되는 거예요. 왜? 혀 위치를 이미 다, 다 잡았고 소리는 냈다고 하는 거니까. 그래서 이걸 twenty라고도 하지만 twenty, trendy라고도 하지만 twenty라고도 할 수 있는 겁니다. dr 사운드가 dry라고도 할 수 있지만 이걸 j 사운드를 해서 dry라고도 가능해요. dry, dry. tr 사운드가 t, ry겠지만 이게 치읓 발음화돼서 추, try. 크리스마스 트리도 들어보셨죠? 그게 tree를 tr 사운드를 때려서 크리스마스 tree라고도 가능한 겁니다. 리드리트리엔리, 리드리트리엔리 왜 하느냐? dtn이 우리말에 리을 혀 위치에 있기 때문에 일어나는 거고 어, trendy, twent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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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 D, N, T에서 혀 위치가 같기 때문에 D나 T를 drop, 소리를 어, 안 내는 부분까지도 간다. 그 다음에 dr 사운드가 dry에서 dry, tr 사운드가 try에서 try까지 간다. 라는 걸 기억하십시오. 리드리트리엔리, flap 현상이 일어납니다. 리을 현상. 단어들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D, dad, desk, disc, dot, dust, d. 저는 자꾸 어 뭐죠? 혀를 자꾸 일부러 여기다 댑니다. 일부러 여기다 대야 이 dad, desk, d 발음이 나요. 혀 짧은 소리를 내려고 합니다. Fade, seed, hide, code, dude, daddy. 자, daddy에서 뒤에 있는 d를 리을 해도 돼요. 그래서 daddy, daddy, middle, 어, middle, middle, ladder, ladder, muddy, muddy, buddy, buddy, hey buddy 할 때 그게 D가 리을 된 거예요. Daddy, middle, ladder, muddy, buddy. 자, N D, N과 D, D to N이 혀 위치가 같기 때문에 N 소리까지만 해도 이미 혀가 된 거고 D만 살짝 떼는 거죠. Sand, sand, pond, fund, candid, banded, uh, ended, bonded, funded. N D S, friends 하실 줄 아시죠? Friends, 그죠? Sands, funds, finds, attends, demands, tens, bonds, bounds, reading. 이것을 D, D, 어, D, 리을, 디귿 소리가 아닌 리을이 가능한가요? 그래서 reading, reading, heading, heading, leading, leading, feeding, feeding, bleeding, bleeding, reading, reading, heading, heading, leading, leading, feeding, feeding, bleeding, ding이 됩니다. Bleeding. 자, flap이 어, 매달, 어, 뭐죠? 이걸 일본어 발음으로 읽으면 매, 달이라고 하겠죠. A를 아 발음해서. 그런데 전혀 그렇지 않고 A의 액센트가 있으니까 매, 그 다음에 hospital이 아니라 hospital drop을 시켜요. 그러면 이 디에이엘이 매, 들이 되겠죠. 이 은은 우리말의 의가 아닌 덜. 그런데 매들에서 리디리티엔가 일어나니 metal이 되는 거예요. 매들, metal. 모델은 어, 일본 발음으로 그대로 간 거죠. 모, 오 발음 때렸고 델 한 거고. 그런데 이게 오의 액센트가 있으니까 마, 그 다음에 drop 시키죠. 마들입니다. 마들. 그런데 또 리드리트레니가 일어나니까 말을 idiom, idiom, consider, consider, I don't know, I don't, I don't know 하는 거예요. 다시 한번요. Medal, medal, model, model, idiom, idiom, consider, consider, I don't know, I don't, I don't know.
리드리트리엔이 하고 있습니다. dtn이 리을의 혀위치 자꾸 하십시오. 그 다음 T 보겠습니다. dtn 자꾸 이 혀위치 T, T에다가 T에다가 자꾸 어, 리드리트리엔을 의식을 하셔야 됩니다. ten, ten, tin, top, top, date, elite. 우리 어, 일본어 발음으로 elite 했겠죠. 그런데 이게 elite이에요. 앞에 발음이 이라서 elite, elite. elite가 아니라 elite. Bite, vote, tube, battle, battle, betting, betting, little, little, bottom, bottom, butter, butter. 리드리트렌입니다. 자, N T 보겠습니다. Tent, tint, font, hunt, twenty, twenty, county, county, internet, internet, dentist, dentist, Atlantis, Atlantis. 아틀란이 아니라 어, A의 액센트가 있으니까 얘가 약해집니다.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twenty, twenty, county, county, internet, internet, dentist, dentist, Atlantis, Atlantis. N T에 N 발음을 했기 때문에 뒤에 T를 drop 시키는 거예요. 자, N T S, ants, pants, giants, wants, it's, it's. 그죠? its가 아니라 셔츠가 아니라 shirts였습니다. Cuts, puts, sport, sports, shirt, shirts, its, cuts, puts, sports, shirts, meeting, meeting, getting, getting, hitting, hitting, fitting, fitting, cutting, cutting. 리드리트레니를 하는 겁니다. Meeting, getting, hitting, fitting, cutting, bitter, bitter, better, better, city, city, matter, matter, attic, attic. 한 번 더요. Bitter, bitter, better, better, city, city, matter, matter, attic, attic, bitter, better, city, matter, attic. 자, N 보겠습니다. 리드리트레 N입니다. Nap, never, nip, nut, nut, name, gene. 이게 gene이 유전자예요. Gene, nice, note, tune, learner, inning, thin, th 발음입니다. Thinner, Onion, onion이 아니라 onion, 아 발음합니다. Onion, funny, noun, noon, none, money, nanny. 자, 아까 nt 발음이 n만 했어요. 그죠? 그러다 보니 isn't, isn't, aren't, aren't, don't, don't, 심지어 ron까지. Doesn't, doesn't, didn't, didn't. 여기서 didn't에서 뒤에 있는 두 번째 d는 또 리을을 때리는 거야. Didn't, didn't 하는 겁니다. 리드리트레니 하고 있습니다. Morning, afternoon, evening, night, midnight, eaten, beaten. 이거 이가 drop 됩니다. Taken, broken, can이 아닙니다. Shorten, eaten, beaten, taken, broken, shorten, new, 리드리트레니 하고 있습니다. Neuron, 어, neutral, numeral, nuance. 그 뉘앙스가 어쩐다 할 때 그 nuance입니다. B가 묵음입니다. Comb, climb, climber, plum, plumber, dumb, tomb. 다시요. 왜 해, 이걸 하느냐? dtn이 우리말의 리을 혀위치이기 때문에 하는 거예요. 리, D, 리, T, 리, N, 리. 왜 하느냐? dtn이 우리말의 리을 혀위치이기 때문입니다. 한 번 더 읽겠습니다. Dad, oops. Dad, desk, disc, dot, dust, fade, seed, hide, code, dude, daddy, middle, letter, muddy, buddy, sand, sand, pond, fern, candid, banded, ended, bonded, friended, sands, friends, ferns, finds, attends, demands, uh, tens, bonds, bounds, reading, heading, leading, fitting, bleeding, metal, mo- model, idiom, consider, I don't know, ten, ten, teen, top, tub, date, elite, elite, elite가 아니라 elite, bite, vote, tube, battle, betting, little, bottom, butter, 리드리트레니, tent, tent, font, uh, hunt, twenty, county, internet, dentist, Atlantis, Atlantis, ants, pants, giants, wants, its, its, cuts, puts, sport, sports, shirt, shirts, meeting, getting, hitting, fitting, cutting, 리드리트레니, bitter, better, city, matter, attic, Nap, never, nip, not, nut, name, gene, nice, note, tune, runner, inning, thinner, th, th, thinner, onion, funny, noun, noon, none, money, nanny, isn't, aren't, don't, doesn't, didn't, didn't, morning, afternoon, evening, night, midnight, eaten, bitten, taken, broken, shortened, new, neuron, neutral, numeral, nuance, comb, climb, climber, plum, plumber, dumb, tomb, 리, 디리트리엔리. 우리말의 리을 현상, flap, 리, 디리트리엔리. 혀를 리디리트리엔리 하면서 자꾸 dtn을 어, 그 입천장에 약간 나와 있는 여기 부분에 대고 D, T, N, 리디리트리엔리 혀 짧은 소리를 만들어 가셔야 됩니다. 리디리트리엔리, flap 현상, 리을 현상 잘 어, 활용하시고 잘 기억하셔서 진짜 잘 써먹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